안성시는 오는 19일부터 9월 20일까지 2024년도 하반기 안성시 대학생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공고일 2024년 8월 13일 기준 안성시에 주민등록 주소를 두고 재학 중인 대학원생, 재학생, 휴학생입니다. 선정되면 대상자가 한국장학재단에서 대출받은 학자금에 대한 2024년 상반기 1월, 6월 발생 이자를 안성시가 지급합니다. 지급은 대출 계좌 원리금에서 차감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지원 내역은 12월 지급이 확정된 시점에 한국장학재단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안성시청 미래교육과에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우편으로 접수하는 경우 신청 마감일인 9월 20일 18시 도착에 한해 접수가 가능합니다. 김보라 시장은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을 통해 대학생들의 학업 부담을 완화하고 학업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안성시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고 안성시청 미래교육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